안녕하세요. 저는 희입니다. 오늘 영상은 또 놀러가는 영상입니다. 저희 고모집 가족들하고 같이 갑니다. 제 고모는 마치 제 두 번째 엄마처럼 어렸을 때부터 저를 챙겨주셨습니다. 그니까 고모 가족들하고 완전 친합니다.
Biển này họ thì dù sao món giặt biển này họ biết mà tại tiền.
탑승객 명단을 만드는 동안 여기서 기다리래요. 오늘 참가자들을 소개합니다. 실은 이번 영상 오래전에 찍었습니다. 7월달이라는데 오늘 와야 올릴 수 있네요. 수영할 수 있는 날들은 정말 그리워요. 다낭 이제 열대 저기압 때문에 비 계속 옵니다.
Biển
다른 탑승객은 주로 투어 관광객입니다. 외국 사람도 있긴 있습니다. 한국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30분 정도 걸립니다. 하늘하고 바다 색깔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완전 그림 같아요. 짬 아일랜드는 호이안시에 속한 섬입니다. 여러 섬이 모여 있는데 여기는 메인 섬이에요. 여기에만 사람들이 살아요. 여기는 쓰레기 바다에 버리면 벌금 내야 돼요. 특히 비닐봉지 같은 거 사용 안 한답니다. 정말 깨끗한 섬입니다. 박물관 하나 있습니다. 모두 다 여기 바다 동물을 진열합니다.
여기 제일 많이 진열된 동물은 바로 거북이입니다. 다 큰 거북이에요. 이제 다른 작은 섬으로 이동합니다. 거기에서 수영하고 점심을 합니다. 여기 정말로 멋진 해변인 것 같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평화로운 해변입니다. 저희 고모부 말린 오징어 사시려고 합니다. 약 60만 동 정도 샀었던 것 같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 아름다운 섬이지만 주로 현지인 여행 옵니다. 그래서 아마도 한국 분들에게 여행 수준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수영하면서 힐링하려고 오는 게 더 맞습니다. 산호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스노쿨링 하면서 수영할 수 있습니다.
Hello. Tuyệt vời. Bà Tịnh đâu rồi? Bác cố gắng đi bác. Tuyệt vời. Chị ơi, say hi chị ơi, say hi.
이렇게 함께 놀러 가는 게 참 좋아요. 제 사촌 동생 부부는 곧 일본에 돌아갈 거니까 이번 여행은 추억 많이 남길 것 같습니다. 수영 끝나고 머리 감았고 씻었습니다. 약 1시간 정도만 스노클링하고 돌아왔습니다. 햇빛이 너무 강합니다. 여기 올 생각하시면 선크림 많이 바르셔야 합니다. 주변에 일광욕을 하고 있는 서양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물놀이 하면 배 빨리 고픕니다. 빨리 다 먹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음식은 한국 분들의 입맛에 안 맞을 것 같습니다. 완전 현지 음식이라니까요. 그래도 여기 한번 놀러 오는 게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